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게 멋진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? Happy Valentine's Day. 오늘 Valentine's Day라서 그런지 전부 다 저녁 먹고 아니면 그 선물 풀고 하느라고 그런지 되게 조용해요. 어제는 좀 바빴거든요. 사람들이 총기도 사가져가고 뭐 이런 선물한다고 이렇게 좀 했었는데 오늘은 너무 조용하네요. 자, 오늘은 또 이거 아주 골동품이거든요. 그러니까 경매 회사에서 저한테 가지고 온 거 지금 그러니까 손님이 찾아가기 전에 저 이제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또 다시 하거든요. 이거는 영국의 Webley 아니면 Webley W.C Army 모델이라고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좀 신기해 가지고 또 여러분께 한번 소개합니다. 예전에 이거 비슷한 거 소개를 하긴 했었는데 좀 다르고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여기 또 보면은 WC Army 이렇게 돼 있고 Army 모델이라고 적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Army and Navy 이렇게 적혀 있어요. 그리고 또 여기 보면은 여기 아마 총알 사이즈인가 봐요. 탄 사이즈가 455 대시 그 다음에 476 돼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여기 또 보면은 여기 Webley 적혀 있고요. 여기에 또 일련 번호를 찾아보니까 여기에 13136이에요. 일련 번호를 보니까 이거하고 이제 비슷하게 된 게 그냥 마크 3인가 뭐 이렇고요. 일련 번호가 17619, 그러니까 이건 13이잖아요. 그러니까 그게 아마 1890년대에 생산한 거라 그래요. 그러니까 그거보다 조금 이게 한 1890년대 초에 만들었던지 그렇겠죠. 그러니까 이게 지금 100년 넘은 거예요. 그러니까 120년이 넘은 총이에요. 그래서 상태가 너무 좋아요. 이게 다시 rebluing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오리지널 색깔 같기도 하고요. 자, 대충 소개를 하자면요. 전장이 11.5인치예요. 제법 커요. 이렇게 29.2cm 되고요. 그 다음에 총열은 6인치예요. 조금 긴 편이에요. 15.2cm. 무게는 또 전부 다 세니까 좀 묵직해요. 37.63온스고요. 1170.5g이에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실린더 요게 455-476 탄 요거 6발이 장전되거든요. 제가 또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대충 해보니까 요렇게 제낀 상태에서 요걸 하면은 요렇게 열려요. 빈탄 요렇게 빼는 거고 그런 거겠죠. 요렇게 했다가 요걸 제끼고 요렇게 하면은 요렇게 탄피가 빠지겠죠. 이렇게.
하고 다음에 또 6발 여기도 집어넣고 그렇게 하면 되겠죠. 6발 넣고 다시 또 잠그고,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발사하려면 이제 해머를 제끼고 하든지 이렇게 하든지 요런, 그러니까 더블 액션을 해도 되고 아무래도 싱글 액션도 해도 되고 그럴 것 같아요. 더블 액션은 되게, 되게 빡빡한 편이거든요. 그러니까 싱글 액션으로 방아쇠를 당겨 보자면은 조금 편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더블 액션은 너무 빡빡하거든요. 저도 처음 만져보는 거니까 테스트 한번 해보자고요. 이렇게 싱글 액션은 아마 부드러울 것 같아요. 뭐야? 이거 뭐 또 잘못했네요, 제가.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더블 액션 해보겠습니다. 뭐야 이거? 내가 뭘 이거 사용할 줄 모르는 것 같은데 1.5kg가 나왔었거든요. 이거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걸 지금 몰라서 이러네요. 아, 참 이렇게 엉성합니다, 제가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제가 뭘 잘못했었네요. 1.13kg고 2파운드 8온스 그런 식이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더블 액션은 좀 빡빡한데 싱글 액션은 조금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오케이. 그리고 또 이거 찾아보니까 아마 한 1,000달러 좀 넘게 이렇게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런데 이게 상태가 너무 좋아요. 그런데 이거는 탄을 구하기도 힘들고 이것도 뭐 수집해 가지고 있으면 그렇게 또 인기 품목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이 뭐 빠르게 상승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면 별로 못 생겨가지고 저는 그냥 이거는 지금 아예 bid할 생각도 안 했거든요. 경매 참석도 안 했어요. 지금 경매 뭐 몇 가지 또 다시 한번 보고 있는 중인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고요. 또 뭐야? 뭘 잘못했나? 아, 제가 뭘 잘못했었네요. 오케이. 아, 자, 오늘은 Webley에서 만든 WC Army 그리고 455-476 탄을 사용하는 더블 액션 리볼버가 있어가지고 여러분께 소개했습니다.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